괄약근, 괄약근.
괄약근이 열렸다고?
어.
너의 음식이 소화되길 바래. 두! 오늘은 우리 정 PD님이 출연하셨습니다.
주제가 뭐예요?
구구절절 떠드는 거야.
너소바?
너의 음식이 소화되길 바래.
아.
열풍 병아리 콩입니다. 70대 11로 하자. 넘으면은 뭐 때리던가.
뭘로 드릴까? 이걸로 드릴까? 이걸로 드릴까?
아니 그건 좀 오버한 거 같고 그냥 이렇게 딱밤을 때리던가 해. 아니 지금 말고.
아니.
아 너무 어려운데? 말하는 건 너무 되잖아.
안 되지. 지금은 조용히 해야지.
지금 말하는 건 너무 되잖아.
아니, 아, 이러면서 까잖아.
아, 왜? 막 아니, 안 까져!
그러니까 어려운 거지.
아이씨! 이게 뭐야?
미주라.
맛은 어떤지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약간 쿠키 느낌.
쿠키니까. 그야 당연한 걸? 쿠키니까.
쿠키니까. 아니 그거네 이거.
아, 베베, 베베.
계란과자? 똑같아. 그냥 그거야.
응.
그냥 그겁니다. 누가 따라한 거야? 베베가 따라한 거야? 얘가 따라한 거야? 아.
통밀, 말, 아, 아니!
나 오빠랑 왜 결혼했어? 왜 결혼했냐? 따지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좋으니까 결혼했지.
약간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이.
일단 첫 번째로는 재밌었어. <laughs> 재밌고 웃기니까 같이 있으면 재밌잖아. 근데 나는 반면에 재미가 없는 사람이라 재밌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이제 결혼 생활도 재밌겠다 싶었지.
아니야, 요즘 오빠 재미없어.
왜 저래?
나 근데 재밌어?
재밌지. 나 오늘도 웃었잖아.
아, 밥 먹을 때?
응.
뭐 때문에 웃었지?
방구.
아, 방구? 옛날 방구 그 8초 끼는 거? 8초, 15초인가? 원래 보통 사람들은 방구를 뭐 진짜 좀 잘 낀다 하는 분들도 붕, 붕, 빡, 뭐 뻥, 핑, 뽕 뭐 이렇게 하는데 정 PD님은요 8초에서 15초 정도 방구가 있는데
거짓말 치지 마.
이거는 경험담이야. 그렇다고 막 빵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붕, 붕, 아니, 저 붕, 어, 뭐야 이러면 붕.
배야, 배?
아, 그러니까 붕 하다가 끝났어 하면 아, 그냥 진짜로.
오토바이. 말도 안 돼.
아, 그때 이거 나 살면서 처음 봤다.
무슨 백고동 소리도 아니고.
방구를 몇 초, 한 8초 낀 것 같은데 사실 그때는 8초보다 내가 한 15초 정도 체감이긴 했는데
아, 진짜.
그래서 붕, 뭐야? 붕, 은하, 붕. 갑자기 은하를 부르니까 은하도 <laughs> 힘이 들어가.
아, 거짓말 치지 마!
은하 <laughs> 힘이 들어가는 거지. 붕. 은하 하면 그래서 뭐, 왜 그래?
아, 거짓말 치지 마.
그러니까 뿡 다시 조절.
아, 거짓말.
하다가
내가 무슨 노래 불러?
하다가 이렇게 꺼졌어. 이게 시동 꺼지는 거죠. 오, 끝났어.
아, 진짜로 오바지.
하면서 이거를 거의 8초에서 한 15초 정도를 이랬다.
딴 소리 하고 있어.
아, 그냥 진짜 이거 표정 보여요, 진짜로. 정 PD님이 밖에서나 이런 방구를 못 끼거든요. 그래서 아니야.
보통 다 못 끼겠지 않을까?
특히나 밖에서 걸어다니다가 솔직히 사람 없으면은 약간 붕? 약간 이 정도는 솔직히
그거 어려워. 오빠처럼 약간 좀 열려있는 사람이나.
오해해서 미안한데 뭐가 열렸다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내가 받아들인 거는 <laughs> 똥 열렸다는 건지 아니면 뭐 괄약근이 열렸다고?
어, 괄약근, 괄약근. 어.
아니, 원래 마음이 열린 좀 개방적이다 이런 얘기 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laughs> 이해한
괄약근이 열렸다.
괄약근이 열렸다고? 괄약근이 열린지 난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바로 나오지.
아니, 괄약근이 열린지 정 PD님이 어떻게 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오빠는 걸으면서도 잘 끼지.
그러면 걸으면서 방귀 끼는 사람들 다 열린 사람들이야? <laughs> 어?
아, 그런 게 아니라 오빠는 이제 신호도 바로 잘 오고, 바로 이제 장이 일자잖아.
12지장 말고 11지장.
어, 그거잖아. 그 맨날 화장실 신호면은 바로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오빠는 걸으면서 되지.
아니, 보통 사람들 걸으면서 낀다니까?
아, 뭔 보통 사람들이 걸으면서 껴. 오빠 저항받아.
그렇게까지 하지 말고.
어.
아니, 방구를 그러면 아니, 무빙샷이 안 된다고?
방구는 멈춰 서서, 야, 있어. 아, 무빙샷 안 되지.
방구가?
그거 오빠가 좀 열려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아니, 방구를 걸어다니면서 이게 안 된다고?
안 되지. 너무 쉽게 나오잖아, 방구가. 방구 원래 쉽게 안 껴?
아니, 방구 쉽게 끼지. 방구 쉽게 끼는데 나올 때는 쉽게 끼지.
아니, 방구 쉽게 껴?
그럼 방구 어렵게 껴? 방구 어렵게는 어떻게 껴?
이게 힘 줘야 나오잖아.
방구가 마르면은 내가
아, 내 옷이 좀 너무 더럽다. 카트, 카트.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여러분들 모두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한마디 해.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뭐? 표정이 왜 그래?
아니, 아니, 나 집중하는 거야. 집중할 때 원래 비중 나와.
약간 지루하다 이거 아니야?
아니.
웃어.
구독자님들
안녕. 안녕.
뿅 끝.